안녕하세요. 호호 아줌마 봉자입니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늘 준비된 음식은 엽기 떡볶이입니다. 여러분 다들 잘 아시죠? 사실 제가 매운 거를 그렇게 잘 먹지는 못해요. 근데 어느 정도 먹기는 하는데 어머니도 저보다는 조금 잘 드시는 것 같거든요. 덜 매운 맛으로 저희가 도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음식 소개를 좀 드리면 주먹밥. 주먹밥은 제가 직접 한 거예요. 배고프시죠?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뭐부터 좀 먹어볼까나? 아, 오늘 맛있는 게 너무 많다. 집게 드릴까요?
아, 예. 그 집게 그거 써야 되잖아요. 튀김 자를 때 써요.
아, 일단 자르고 그럼 드릴게요.
아, 예.
아, 또 튀김 여기 부평 문화의 거리 쪽이라 그랬나?
아, 이거 떡볶이요?
튀김. 튀김은 부평 문화의 거리 쪽에 있는 튀김 맛집인데.
예. 매워요.
매워? <laughs> 먹자. 못 먹겠어?
먹기는 먹죠.
못 먹겠으면 말씀하세요. 억지로 드시지 마세요.
주먹밥이 되게 맛있어요.
주먹밥이 되게 맛있어요?
응.
누가 만들었어요?
진짜.
주인장? <laughs> 오케이. 엄마 못 잘라드릴까? 튀김.
고구마.
고구마.
예. 고구마 하나만. 아, 근데 이 주먹밥이 은근히 맛있어요. 이 주먹밥이. 아니, 뭐 넣었는데 이렇게 은근히 맛있어요?
아, 그 주먹밥에 밥 넣고 참깨 넣고 그리고 뭐 넣었더라?
예.
참기름, 김가루, 그리고 마요네즈. 오징어 한번 먹어볼까?
<clears throat> 맵다. <laughs> 맵네. 엄마, 이 소스는 뭐예요?
아들이 좋아하는 거.
아니, 그 소스 아닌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야채 튀김. 일단 전 튀김부터. 야, 야채 튀김이 엄청 실하다. 오징어도 되게 커.
오징어?
오징어.
야채 하나 썰었죠.
야채 엄청 커요. 와, 맛있네. 야채 진짜 맛있네.
약간 매워. 처음에 먹을 때만 맵고 그래가 안 매워요.
그래? 원래 가면 갈수록 매운데? 맛있는데? 아니요, 그렇게 맵진 않네. 아, 니네 맵네. <laughs> 엄마, 이것도 먹어봐요. 이거는 치즈 튀김이야.
<clears throat>
드셔보세요. 아, 맵네. 아우. 어우. 걔는 좀 간을 잘했네요.
약간 싱겁죠?
아, 걔는 좀 조금 섞어야 돼. 진짜 맛있다. 잘했네요, 엄마. 확실히 튀김은 따로 산 데가 훨씬 맛있다.
따로?
엽떡에서 온 튀김보다 훨씬 맛있다. 이건 우리 뭔가?
이건 우리 물김치. 동치미.
주먹밥이 그렇게 맛있단 말이지?
오뎅에다 주먹밥 싸서 먹어.
아, 맵다. 오뎅에 싸먹으니까 맛있네. 역시 남자는 여자 말을 들어야 돼. 그죠?
그럼요. 자다가도 떡이 생기죠.
<laughs> 엄마 순대 어느 부위 좋아해요?
네, 이게 좋아요.
순대가 좋아?
예.
나는 허파. 경상도 엄마 부산이 경상도잖아. 고향이. 경상도에서는 순대 쌈장 찍어 먹던데?
몰라요.
몰라요? 나 너무 빨리 먹나 봐. 배부르려 그러지 왜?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상하네. 그럴 리가 없는데? 아무것도 안 먹었어. 아까 <clears throat> 주먹밥 만들면서 주먹밥 2개 주워 먹었나? 그게 끝인데? 덜 매운 맛이라고? 덜 매운 맛은 먹을만하네. 그죠? 이 정도는 다 먹겠죠? 다 먹겠대. <laughs>
다 가져갔어요.
치즈 다 가져가라고?
네.
엄마 치즈 안 좋아해? 왜? 먹어, 맛있어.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엄마. 전체적으로 좀 어때요? 맛이? 먹을만 해요?
응, 튀김이 맛있어요.
어?
떡볶이보다 튀김이 맛있어요.
아, 튀김 맛있다고? 잘못 들었어, 나. 치킨이 맛있어요? 이러는 줄 알았어.
튀김, 튀김.
떡볶이보다 튀김이 더 맛있다?
네, 튀김이 더 맛있어요.
아우, 야, 머리에 땀 터졌다.
어?
나 주는 줄 알았는데 엄마 자기 입 닦고 앉아있네. <laughs> 됐어.
응, 그래요?
됐어.
드릴게요.
아야, 이따 줘. 내가 달라 할 때.
아, 준비해놨는데. 없어요?
말해, 솔직히. 맵지?
아니, 매운 거는 하나도 없는데.
눈에 눈물 고인 것 같은데?
아, 근데 왜 배가 부르려고 그러지? <laughs>
에이, 개뻥.
아, 그러니까. 아.
나도 이상해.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들어갈라 그러지?
이게 떡볶이가 이게 배가 부른가 보다. 응.
삶은 주니까.
떡볶이하고 이거.
주먹밥?
응, 주먹밥. 맛은 있는데, 아, 이거 배가 부르네.
좀만 먹어, 천천히. 집에서 뭐 먹고 왔지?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불러. 뭐 먹고 왔어? 물 드시면 먹지 마라.
예?
억지로 먹지 말라고.
응.
우리 시청자들도 그건 안 바래.
응.
내 친구 다 엄마 걱정하고 난리 났다, 지금. 오늘도 전화 왔어.
뭐라고?
현목이라고, 저기, 명주 대학 친구인데,
응. 응.
<clears throat> 지금 안산에 있어. 걔는 우리 아버지 아파갖고 방송 잠깐 쉰다고, <clears throat> 잠깐 못 올라온다고 그 영상 보고 전화 와갖고 아버지 괜찮으시냐 이렇게 안부 물어보는 애야. 되게 고마운 친구지. 그 친구도 엄마 건강 잘 챙겨서 방송하시라고 얘기하더라고.
아유, 얼굴을 못 보고 누구신지는 몰라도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잘생긴 친구는 아니야.
<laughs>
<laughs> 개성있게 재밌게 생겼어.
음.
<laughs> 아니? 여자친구 있을걸? 없나? 그래서 한 1년에 한두 번씩은 봤었는데 올해 못 봤네.
머플러 이쁜 거 했네? 어? <laughs> 오늘 크리스마스 특집이라고 신경 좀 썼나봐?
네, 오늘 크리스마스라고.
<laughs>
지금 엄청 잘 어울리셔가지고 이거 지금 세팅해 놓은 거.
그니까.
크리스마스라고 이거 마무리. <laughs>
이뻐, 이뻐. 염색도 잘 됐지?
아, 그러네? 엄청 하셨네? 어디 하셨어요?
보여요? <laughs>
별로 이제 안 매운데? 아까는 좀 매웠는데?
올 연말은 크리스마스고 연말이고 조용히 넘어가겠어요.
그래요?
예. 다, 예, 코로나, 다 9시 되면은 다 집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laughs> 아주 조용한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아요.
그니까.
근데 크리스마스 때 또 날씨는 또 춥대요.
<laughs>
눈이나 와야 돼.
아유, 눈 오면 뭐해.
요번에 계속 눈 안 왔었잖아. 작년에도 그렇고.
아, 올해 진짜 안 왔지. 하늘에서 오는 쓰레기야. 올 때만 잠깐 이쁘지? 쌓이면 치워, 쓸어서 치워야 되지. 녹으면 질척거려서 짜증나지. 얼면은 또 넘어져가고 다치지. 여러 가지 문제야, 그지? 진짜 배부른가 보네.
오늘은 이상하게 많이 못 먹겠네.
어디 아픈 거 아니야? 걱정된다.
<laughs> 아니, 안 아파요.
어?
<laughs>
지금 입맛에 안 맞으시나?
입맛이 안 맞지? 솔직히 얘기하자.
사실 떡볶이가 그렇게 맛있는 떡볶이는 아니네요. 네.
어른 입맛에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아유, 배불러.
많이 먹지 마, 먹지 마. 오늘의 맛은 주먹밥과 튀김?
튀김. 예, 튀김. <laughs>
날래 내놓으라고. 날래, 날래. <laughs> 뭐하고 있네? 요거랑 요거만 먹어야겠다. 요거랑. 배부르다, 슬슬. 막 혼자 먹으니까 또 슬슬 신이 안 나. 알죠, 제 마음. 신이 안 나서 못 먹겠어. <laughs> 절대 배불러서 그만 먹는 거 아니에요.
에이, 개뻥.
엄마, 근데 이게 정상이야. 일반 사람들 먹는 게 양이 이게 정상이에요.
아니, 오늘 많은 음식은 없는, 많이 차리진 않았는데, 배가 빨리 부르네요, 오늘은.
응. 어때? 이따 또 잘 때 후회하는 거 아이가?
아니, 종류가 지금 많지는 않잖아요. 튀김, 떡볶이, 주먹밥, 계란말이. 그죠?
계란 찜.
아, 계란찜. 맞아요.
종류가 안 많은 거야? 엄청 많은 거죠.
아니, 저번에 그 우리 삼겹살 10인분 먹을 때는 그때는 엄청 먹어지던데요. 오늘은 왜?
컨디션이 있지. 컨디션이 안 좋은 날도 있는 거고. 괜찮아, 엄마. 나는 항상 컨디션이 괜찮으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아, 예, 알겠어요.
<laughs> 아들이 든든하지?
예.
든든이라고 해야겠다, 내 이름. 자막에다가.
든든, 든든히.
아들내미 말고 든든이. 괜찮지?
이든든.
<laughs> 아니, 먹을 때는 그 입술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네. 저거, 저거. <laughs>
내가 일부러 하는 게 아니야.
예. 자동으로 그렇게 돼요? 어,
야, 떡볶이 먹는데 트림이 콜라 먹을 때보다 더 나오냐?
역시, 역시 먹돌이구만.
먹돌이?
예.
그럼 먹돌이라고 할까?
예, 먹돌이. 역시 먹돌이.
이름을?
예.
아들내미 말고?
핑크 먹돌이.
새우튀김 엄마한테 갔어요? 안 갔어?
그거 새우예요?
응.
아, 아니에요. 안 먹을래요. 아, 배가 너무 고파. <laughs> 진짜 잘 먹어요.
이건 순전히 외탁이야, 100%. 엄마 닮아서 그래. <laughs> 자, 이거는 나의 요리 스승, 우리 태근이네 포차, 인천 청천동 태근이네 포차의 사장님 광민이 형이.
우리 엄마랑 나랑 먹방을 시작하니까 소화랑 이런 데 위가 좀 이제 불편할 수 있다고 위 소화 잘 되라고 양배추, 브로콜리 진액을 손수 이제 보내주셨어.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네.
카메라 보고 광민이 형한테 엄마 고맙다 한번 해줘요.
아이고, 강민희 사장님, 대단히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이렇게까지 생각 안 해주셔도 되는데, 아유, 보내주셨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광민이 형 진짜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네.
자, 우리 짠하고 완샷 때립시다.
<laughs> 짠! <laughs> 어우, 아, <laughs>
<laughs> 맛없어? <laughs>
아, 맛이.
형, 맛있는 걸로 좀 보내주지.
<laughs>
<laughs> 이거 근데 먹기 전에 먹어야 되나? 먹고 나서 먹어야 되나?
아, 이거, 이런, 저 뭐고, 예, 이런, 몸에 좋은 이런, 어우, 시원하다.
상관없나?
이야, 진짜 이렇게 귀한 거를 보내주시네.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러면 그 귀한 걸 맛있게 <laughs> 한 번에 먹어.
아, 그럼요. 그럼요. 이거 한 방울도 안 남기고 다 먹어야죠.
<laughs> 아, 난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엄마 엽기 떡볶이 먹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처음 먹어봤는데요.
처음 먹어봤어요?
근데 맛이 솔직한 얘기로 집에서 해먹는 맛보다 못해요.
네. 맵기만 맵고.
아니, 많이 맵지도 않고 그냥 초등학생들이 떡볶이 만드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혹평인데?
<laughs>
이거
기분 상했으면 쏘리.
불호가 확실하니까.
근데 오늘 튀김은 진짜 고소하고, 고소하고, 고소하고. <clears throat> 고소하고 진짜 맛있었어요, 튀김. 그리고 예, 튀김 맛있고 떡볶이 이거 주먹밥도 맛있고.
튀김은 진짜 맛있었어.
오늘은 이거 튀김하고 주먹밥. 진짜 너무, 예, 떡볶이는 제 입에 안 맞네요.
떡볶이는 별로였다. 자, 혹여나 부모님들 중에 저희 어머님과 입맛이 비슷하신 분이 있으면 엽기 떡볶이는 시켜드리지 마세요. <laughs> 부모님에게 엽기 떡볶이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에는 또 맛있는 걸로 또 촬영해야죠.
네, 다음에는 알아서 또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야 뭐 언제나 저는.
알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잘 먹었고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예. 네, 오늘도 크리스마스 날 이브인데, 이렇게 저희들만 먹어가지고 대단히 송구합니다. <laughs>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
네. <laughs>
좋은 시간 보내세요.
해피 성탄절.
<laughs>